반갑습니다. 윤쌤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일 토요일 한 주의 주식시장을 정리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또 어떻게 대응을 짜야 되고 어떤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둬야 되는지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주로 다뤘던 내용은 중동전쟁에 대한 이슈죠. 지금 현재까지도 중동전쟁에 대한 이슈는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태라고 보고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거에 따라서 우리가 시장의 전략을 자꾸 바꿔야 되거든요. 일단 저는 지금 굉장히 조심스러운 시장이다, 불안한 시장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이 두 국가가 자꾸 붙으면서 석유 관련주들, 흥구석유, 한국석유 이런 애들이 널뛰기를 하고 있죠. 하루에 몇십 프로 급락했다가 그 다음날 거의 상한가에 근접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래서 최근 주식시장을 보면 이것 때문에 전체적인 반도체나 이런 종목들은 쭉 빠지고 있고, 원래 올라가던 종목들은 빠지고 있고, 이런 불안한 고유가에 관한 종목들이 올라가고 있다. 자, 이 부분은 진짜 위험한데, 과거부터 중동전쟁에 대한 이슈는 어, 전, 전반적인 주식시장의 폭락을 불러왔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중동전쟁이 일어나면 일단 전쟁인 것도 그렇고 얘네들이 석유를 생산하는 국가인데 석유 공급이 제대로 안 돼서 유가가 많이 올라가요. 기름값이. 그러면 유가가 많이 올라가니까 경제활동에 굉장히 치명적인 타격을 주겠죠. 유가가 올라가면서 기름값이 비싸지니까 생산량이나 이런 게 줄고, 줄겠고, 원재료비나 이런 것들이 많아지면서 굉장히 물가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다. 지금 안 그래도 물가, 고물가 시대에 지금 유가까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뭐냐면 달러가 굉장히 크게 올라가고 있다. 원달러 환율이 사천, 천사백을 돌파한다는 건 굉장히 경제가 안 좋았을 때만 나타나는 현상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정부는 천사백 위로 돌파하는 걸 막겠다. 그만큼 지금 굉장히 불안한 시장이고 위험한 위기에 놓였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에 맞게끔 보수적으로 시장을 대응해야 된다.
물론 여기서 중동 전쟁을 멈추고 시장이 반등세가 돌아갈 수 있겠지만 그건 우리가 모르잖아요. 세계 정세라는 게. 그래서 우리가 그냥 대응을 잘해야 되는 것 뿐이죠. 어, 주식시장을 업종을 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그때 말했던 것처럼 지수 자체는 아직까지 하락 추세에 놓여 있는 상황에서 옆으로 지금 횡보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고물가 여러가지 삼중고를 겪게 되는데, 중동전쟁이 시작하고 금리 인하가 지금 뒤로 미뤄지면 이게 지금 빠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레버리지를 웬만하면 쓰지 마라. 신용대출 이런 것들을 껴가지고 매수를 했을 때 폭락이 나오면 여러분들 자산이 두 배 빠르게 깎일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조심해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위치에 혹시 내려왔을 때 현금 보유를 조금 하고 있다가 위치에 내려왔을 때 장기적으로 좋은 종목들, 반도체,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얘네들은 이슈가 없어진 건 아니잖아요. 그냥 이것 때문에 빠지는 것 뿐이지. 이런 종목들을 사는 게 좋다. 현대차, 기아 같은 모멘텀 있는 종목들을 밑으로 내려왔을 때 사서 장기 보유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지수가 빠지는 거에 대해서 내가 수익을 보고 싶어요. 헤지를 하는 종목을 선택한다면 역시나 저는 오늘 어, 조선주를 조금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조선주들은 고유가 시대에 대해서 수혜를 얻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수출이 비중이 높은 기업들은 어, 달러로 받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수혜를 얻을 수 있고, 유가가 올라간다는 건 그만큼 대체로 천연가스에 대한 운송이 많아진다는 거거든요. 그럼 천연가스 운송을 많이 하기 위해 천연가스 선박에, 엘엔지 선박에 대한 발주, 그러니까 주문이 올라갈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간접적인 거죠. 시간을 길게 봤을 때. 그래서 그냥 주식시장에서 이런 이슈로 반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시장에서 지수가 빠질 때 반도체나 여러가지 자동차나 이런 거 빠졌죠. 근데 조선주들은 받쳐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조선주들을 아직까지 좋게 보고 있는 상황이고, 왜냐하면 주가가 이까지 올랐다 해서 많이 오른 게 아니라 크게 보면은 진짜 바닥에 몇십 년간 내려와 있었거든요. 십 년간. 그래서 이제 turnaround를 하는 모습이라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모습이 보인다. 그리고 여러가지 뭐 에스티엑스 중공업도 제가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고, 어, 전체적인 지금 조선주들이 좋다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업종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방산이죠. 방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 다음에 휴니드, 그리고 현대로템. 그래서 이 종목들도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는 이유기도 합니다. 지수는 떨어졌는데 이런 종목들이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지수를 방어해주는 경기 방어주의 역할을 하고 있고, 그래서 얘네들이 떨어질 때 얘네들은 크게 떨어지지 않거나 올라갈 수 있겠다. 이런 전략을 짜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조선주나 방산업종, 그래서 지금 제가 좋게 보고 있는 거는 삼성중공업, 그 다음에 에스티엑스중공업, 그 다음에 휴니드, 현대로템 이렇게 이제 좋게 보고 있고요. 근데 뭐 한일사료나 미래생명자원 같이 갑자기 곡물 관련주도 올라와서 의심을 하고 있지만 조금 안정적이다라고 봤을 때는 앞에 언급한 종목들이 조금 안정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자산을 조금 배분을 잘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중동전쟁이 어떻게 끝날지 계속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이어진다면 전체적인 시장은 하락으로 방향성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현금 확보를 어느 정도 해놓고 밑으로 떨어졌을 때를 대비해서 장기적인 우량한 종목을 살 준비를 하는 게 좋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자산은 헤지용 종목에다가 담아두는 게 좋겠다. 지수가 빠지면 헤지용 종목의 주가는 이렇게 우상향을 한다. 그러면 이 종목을 사, 샀을 때 지수가 빠지죠. 그럼 이 종목들이 올라가죠. 그럼 여기서 팔잖아요, 나중에. 그럼 이 판 금액을 또 이 우량한 종목들이 이렇게 바닥을 잡을 때 또 추가적으로 사주는 겁니다. 비중을 태워서 더 크게 먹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라. 그래서 이 전략을 조금 생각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혹시 말도 안 되는 종목에 고점 추격 매수를 해 있다면, 또는 대출을 껴가지고 신용, 미수, 뭐 아니면 뭐 주, 주택담보대출 껴가지고 레버리지를 활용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조금 위험하지 않나. 그래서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주식시장은 대응입니다. 대응. 어떻게 튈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안전하게 잃지 않게끔, 파산하지 않게끔 만드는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내가 큰 기회를 잡았을 때 크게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이 점 유의하시고 오늘 주식시장 대응 브리핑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전 영상이랑 뭐 크게 별다른 건 없죠. 그냥 시장이 불안하다. 그러니까 경기 방어주의 성격을 헤지용 종목으로 담고, 그리고 현금 확보를 통해서 주식시장이 빠졌을 때, 우량한 종목이 크게 빠졌을 때 담을 준비를 해보자. 이게 끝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무리하지 마시고 다음 주 시장 살피면서 우리 잘 대응해 봅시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저한테 힘이 되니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말 마무리 잘하세요. 감사합니다.